자, 다이어트 특급 처방 좀 하나씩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 바로 보겠습니다.
음.
첫 번째는 먹어야 빠진다.
아.
아,
음.
그렇죠.
먹어야 빠진다.
자, 다이어트 이 특급 처방 첫 번째는 제가 준비했습니다.
음.
아, 근데 다이어트 하면 사실 첫째도 굶어야 되고 제 생각에 둘째도 굶어야
맞아요.
음.
되는데
맞아, 맞아.
네.
먹어야 빠진다니까 이제 틀린 말 아니에요?
어, 근데 대체 뭘 먹으면 될까요?
뭐 저 샐러드 이런 거.
<laughs>
네, 그거 말씀하시는 거
아.
그렇죠.
아니에요?
토마토.
아니, 샐러드 좋죠.
네.
네.
아, 그런데 우리가 먹을 때 항상 챙길 게 이 필수 영양소라는 걸 챙기잖아요.
네.
필수 영양소라는 말 들어보셨죠?
아이, 당연하죠. 저희 어렸을 때부터 세 가지.
네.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어,
네.
그렇죠?
음.
예.
맞아요. 뭐 탄단지, 단탄지 뭐 이렇게 부르잖아요.
예.
이 중에서 정말 중요한 건 바로 단백질입니다.
음.
바로 오늘 다이어트 특급 처방에서 우리가 뭘 먹어야 되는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단백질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하는 거죠.
아, 이 단백질 다이어트 들어보긴 했거든요. 근데 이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는 어떤 역할을 해줄까요?
네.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아주 생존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어, 일단 기초적으로 디엔에이도 단백질이고요. 그리고 생명현상 유지에 필요한 우리 대사 과정에 필요한 조효소, 효소 같은 것들도 모두 단백질이기 때문에 아주 생존에 필수적인 영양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단백질을 먹는데 살이 빠진다.
음. 음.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우리 몸의 생존에 정말 꼭 필요한 게 바로 단백질이죠. 단백질만 먹어도 살이 빠진다는 사실 혹시 아세요?
어?
어떻게 단백질을 먹는데 살이 빠질 수가 있죠? <laughs> 저는 이해가 안 돼요.
네, 이 고단백 식사를 하면은 에너지 대사율이 올라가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은 음식이 들어와서 소화도 돼야 되고 뭐 효소 작용에 의해서 대사도 되고 영양분들이 이동하는 과정에서 일련의 대사 과정들이 쭉 일어나는데 바로 이때에도 에너지 소모가 많이 되는데요.
음.
그래서 음식에 의한 열 발생 과정이라고 그래서 Diet Induced Thermogenesis라고 부릅니다.
어, 발음
음.
조금
좋은데요?
와, 멋있다.
어려운데 그냥 쉽게 편하게 그래서 디아이티라고 오늘 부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아이티라는 과정이 우리가 음식만 먹어도 살이 빠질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원리인데요.
네.
근데 이게 단백질이 높아요. 단백질은 DIT 비율이 약 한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꽤 높은 편이거든요.
음.
네.
그런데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조금 이 DIT 비율이 낮습니다. 그리고 지방 같은 경우는 이 DIT 비율이 거의 없어요.
음.
그러니까 단백질이 DIT 비율이 높은 만큼 먹어서 살을 빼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라는 거죠.
음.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우리가 식전에 운동을 하게 되면 디아이티가 식후 두 시간까지 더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어요.
음.
그래서 밥 먹기 전에 가볍게 운동을 하신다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거기다가 고단백 식사는 즉각적인 포만감을 준다면서요.
어, 맞아요. 어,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없으세요? 고기 먹으면 좀 속이 든든한 그런.
네.
아이, 고기 중에서도 비싼 한우 먹으면 뭐 이틀은 갑니다.
네.
그치, 그치,
뭐.
비싼 한우 먹으면 든든하죠.
아니 근데 솔직히 우리 같은 사람은 고기 먹고
아, 이틀이요.
네.
밥에 된장찌개 먹어야 든든하지.
맞아.
아,
고기만 먹어서.
완벽하죠.
탄수화물까지.
예.
그렇죠. 그래도 고기 먹으면 약간 속이 채워진다는 느낌을 받으니까 음. 두 분은 좀 어떠세요?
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고기 먹은 날은 좀 든든하니까 군것질을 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아, 확실히
어,
예.
그렇죠.
맞아요. 이 단백질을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는 이유도 굉장히
맞아요.
음.
과학적으로 다 있어요.
네.
우리가 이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으로 뭐 지엘피 원 호르몬이나 음. 피와이와이 호르몬 같은 것들을 꼽게 되는데요.
음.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이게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포만감을 많이 느끼게 되는 거예요. 뇌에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서기원, 서기원 씨는 이렇게 먹으면 바로 돌아서면 배고프지 않아요?
반면에
음.
맞아요.
어,
이십 대 초기엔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그쵸, 그치.
네.
아, 그래도 좀 든든하게 한우 먹으면 네.
맞아요. 저는 근데 면 종류 같은 거 먹으면 금방 배가 고픈데 고기
예.
아.
먹으면은 하루 아침에 먹으면 저녁까지 밥 안 먹어도 될
맞아요.
아, 그래요?
정도예요.
아,
어.
음.
그래요?
고기를 많이 먹는구나.
어.
네, 많이 먹어요.
어.
<laughs>
야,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은 많아지는 반면에 식욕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도 있는데 바로 그걸
네.
아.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인데요. 요건 또 줄어듭니다.
예.
그러니까 단백질에 그런 마법이 있는 거죠.
음.
음.
실제로 연구된 결과도 있는데요. 열아홉 명을 상대로 삼 개월간 자유롭게 식사를 하게 했는데 단 단백질만 삼십 퍼센트 증가해서 먹게 했답니다. 그렇게 했더니 실험에 참가한 대상자들이 이제 포만감을 느껴서 사백사십 킬로칼로리 정도 더 섭취를 감소했다고 합니다.
오.
그래서 이제 평균적으로 칠십이 킬로그램 나갔던 사람들이 오 킬로그램씩 감량을 했다고 하네요.
아.
음.